나 어디 거할지라도 주 날개 나를 지키네.
반갑습니다. 여러모로 아쉽고 또 어수선했던 부활주일을 보내고 우리 처음 만나는 날이네요. 지난 한 주간 건강하셨습니까? 그래도 다행인 것은 코로나19 확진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아마 우리도 곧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게 된다는 거예요. 조만간 만나서 함께 우리 예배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36절부터 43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의 당연한 반응으로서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함께 모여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증인들이 그 이야기를 증언하고 있을 때에도 사람들은 반신반의했었죠. 오늘 말씀에 보시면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던 그 중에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에 갑자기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무엇일까요? 이들에게는 정말 평강이 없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곧 다가올 박해, 또 예수 믿던 잔당들, 예수라는 우두머리가 죽었기 때문에 그 잔당들이 받을 피해들이 아마 상상하건대 어마어마했을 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숨어있고 걱정하고 두려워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 오늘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평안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어요. 평강이 뭘까요? 그냥 그 사람들이 없어지는 게 평강입니까? 자기를 박해할 것 같은 그 공포가 사라지는 게 평강이었을까요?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함께 보시죠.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유령인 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놀랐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자기의 손과 발 그리고 허리에 난 상처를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내가 너희가 알던 그 예수, 못에 박히고 창에 찔려 죽게 된 예수가 맞다 하고 알려주신 것이죠. 그래도 사람들이 믿지 않았어요. 놀랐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무언가를 부탁하셨습니다. 그게 뭘까요? 오늘 말씀에 나와 있듯이 먹을 것이 없는지 먹을 것을 부탁하셨어요. 사람들이 먹을 것 이리저리 두리번거리고 마침 구워놓았던 생선, 자기들이 먹으려고 구워놓았던 생선 한 토막이 있길래 그것을 갖다 주었다라고 성경에 되어 있죠. 예수님이 먹으셨습니다. 먹는다는 것, 우리는 두려울 때, 괴로울 때, 고민할 만한 일이 있을 때 사실 먹는 게 쉽지 않죠. 살도 빠집니다. 식사하는 게 괴롭고 밥을 넘겨도 어른들이 흔히 그런 얘기 하죠. 모래알 씹는 것 같다고. 밥맛도 없어요. 이때 이 사람들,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다가올 박해를 걱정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먹는 게 쉬웠을까요? 눈으로 들어가는지 귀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 있지 않았겠습니까? 먹는 것은 우리의 일상에서 어쩌면 가장 별 의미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 의미를 간과할 수 있는 행동이지만 가장 중요한 행동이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지 못하지만 우리의 일상 중에 사실 가장 중요한 시간 아닙니까? 여러분 회사에서 학교에서 오전 시간이 끝나기를 왜 기다립니까? 식사하시려고 기다리잖아요. 먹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당시 예수님께서 죽은 이후에 박해를 기다리고 있던 이 사람들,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해 걱정하고 있던 이 사람들에게는 먹는 것은 굉장히 어쩌면 고통스러운 일이었을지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어야 했겠죠. 평강이 없는 사람은 먹기도 힘듭니다. 오늘 예수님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나서 자기의 상처를 보여주시고 나서 하셨던 일이 먹는 것이었습니다. 평강이 있으면 먹을 수 있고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있으면 그 함께 주님과 먹을 수 있어요.
엘리야가 여러 가지 시련 가운데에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을 때, 그가 아합과 이세벨의 눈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일은 먹이는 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알지 못해 기진맥진하고 있을 때, 그 누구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도 바라보지 못해서 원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장 40년 동안 하셨던 그 일상적인 하나님의 기적은 바로 먹이시는 거였어요. 오늘 우리에게 임해야 될 평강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일상이 멈춰버렸다 해요. 우리에게 임하는 평강. 평강이 있다면 먹을 수 있어요. 평강이 있다면 우리의 일상 역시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먹는 거로만 여기에는 표현이 돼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아주 근본적인 증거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숨쉬고 먹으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세요. 이 주님을 의지하시길 바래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괴로운 일들이 참 많고 우리에게 다가온 이 어려운 환난들이 언제 끝날지 몰라도, 내가 지금 지나고 있는 그 인생의 터널이 언제 끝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기억해야 될 건 우리와 함께 부활하신 주님이 먹으신다는 것입니다. 동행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주님이 우리의 삶에 함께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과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먹으시고 또한 우리를 먹이시는 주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늘 소망을 잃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외롭고 험한 길에 내 믿음 연약해져도 기다려 주실 수 있는 주님.